칵테일을 만들 시간인데요. 제가 태어나서 칵테일을 그렇게 많이 먹어보지도 않았지만 그렇게 어, 만들어 보지도 못했어요. 많이 안 마셔봤는데 만들 기회가 없잖아요. 근데 저는 좀 색깔이 예쁜 칵테일이 항상 약간 칵테일 하면 그런 생각이 들어서 그런 것도 한번 만들어 보고 싶은 네, 마음인데 한번 지금 가서 만들어 볼게요. 아, 터지진 않겠지 나 막 하다가. 하지만 저는 주의사항을 들었기 때문에 그러지 않을 겁니다. 자, 한번 뭐가 있을까? 아니, 근데 제가 아까 전에 지나가면서 이게 너무 궁금한 거예요. 그래서 이게 무슨 향인가 하고 맡아봤는데 복숭아 향이더라고요. 음주 생각에 신난 거냐고요? <laughs> 아니요, 절대 그렇지 않고요. 제가 칵테일을 많이 만나보지 못해서 그래서 그런 거라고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네요. 이 친구랑 섞어서 만들어 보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맛있을까? 이거 복숭아 향이 되게 <laughs> 맛있어. 네. 이건 이건 뭘까? 블랙체리? 블랙체리? 이것도 탄산인가요? 어, 소다네. 어, 어유, 소다 잠깐 피하도록 할게요. 터질 수 있으니까. 제가 생각보다 칵테일이라가지고 이런 무슨 자, 이거 무슨 색깔일까? 오, 알코올 향 되게 많이 났어. 이거 무슨 색깔이야? 갈색인데. 아무튼 한번 뭐, 그냥 뭐, 이거 뭐, 두 개를 마비들이 한번 만들어보고 이거 이거 만들지 모르겠는데. 그대만의 노래로. 자, 꽉 닫아서. 으, 무서워. 으악! 자, 뭘 섞을 필요도 없을 것 같았긴 했는데 일단 한번 갑니다. 아, 초록색도 있구나. 아, 이제 봤네. 과연 <laughs> 어떤 색이 보일까? 어디에 담아볼까요? 약간 과일이니까 볼록볼록한 데다가 한번 담아볼까요? 우와! 어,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그죠? 여러분, 나쁘지 않죠? 나쁘지 않죠? 너무 강요해요? <laughs> 너무 강요하나? 근데 여기다가 사이다 좀 뿌리면 탄산감도 있고 나쁘지 않겠다 하는 생각. 음, 이건 술이 아니라 그냥, 그냥 뭔가 이럴 때는 요거, 요거 딱 이렇게. 알죠, 알죠? 어떤 느낌인지 알죠? 이거 딱 그냥, 어? 데코레이션 느낌. 응? 야! 야! 예! 됐다! 야! 좀 성공적인가요? 아, 얼음, 얼음, 얼음 있으면 좋겠는데. 아, 얼음이 없구나. 아, 오케이. 맛은 제가 지금 자신이 없는데요. <laughs> 일단 여러분이 제일 궁금하실 맛부터 좀 설명을 해봐야겠죠? 잠깐만 있어봐. 이게 혹시 모르니까. 아, 어, 어, 레몬 냄새. <laughs> 잠깐만.
오, 불량식품 맛! <laughs> 불량식품 맛인데? 불량식품에다가 레몬을 아주 많이 넣은 느낌이에요. 맛있어요. 이게 음, 그 아기 때 그 약간 문구점에서 파는 불량식품 아이스크림 딱 그 맛인데, 일단 지금 와, 근데 생각보다 맛있네? 아니, 제가 술을 좋아하고 뭐 이런 건 아니고 그냥 좋아, 맛있네요. <laughs>